하남농협의 바깥창모루
대의원 이호성,
조합원 손병기입니다.
하남농협
종합업적평가 일 위를 축하합니다.
한라산에서 화이팅!
하남농협
옥외 영농 조합원 유철식입니다. 하남농협 이천이십일 년도 종합업적평가 전국 일 위 달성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하남농협 화이팅!
석바대 조합원 최병훈,
박봉순입니다. 하남농협 종합업적평가 일 위 달성을 축하드립니다. 하남농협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하남농협 홍보팀의 총무 이미선입니다. 이번 종합업적평가 전국 일 위 달성한 하남농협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하남농협 이천사백여 조합원, 조합원님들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합시다.
와! 하남농협 화이팅!
엄마 앞에서 재롱을 떨듯이 사랑에 윙크를 하면서 축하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우천앞입니다.
윙크, 아유, 좋았어요.
위대한 하남농협. 하남농협 사랑합니다. 전국 일 등을 축하합니다. 하남농협 화이팅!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남농협 화이팅!